오, 색상 완전히 노랑노랑합니다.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최근 애플이 별도의 신제품 이벤트를 하지 않고 보도자료 형식으로 신제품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M2 맥북 프로, M2 맥미니 이런 제품들을 그냥 발표를 하고 있고요. 내부적으로 돌아가는 게 좀 심상치 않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지난 하반기부터 애플의 부사장급 고위 임원들이 대거 이탈한 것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커버할 수 있는 대체자를 아직 찾지 못한 게 많이 뼈아파 보입니다. 이와 같은 교체 바람이 하나의 러쉬로 이어지면 팀쿡 입장에서도 상당히 골아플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MR 헤드셋 출시에 대한 내부 이슈가 있기 때문입니다. 디자인팀에서는 올해 출시가 조금 어렵다, 내년으로 미뤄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지만 팀쿡은 올해 1세대 출시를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밀어붙였다고 합니다. 이런 출시에 대한 엄청난 압박이 이루어지면서 내부 분위기가 좀 뒤숭숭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내부적인 이슈, 악재들이 겹치면서 예전과 같은 keynote 형식의 애플 신제품 발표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새로운 신제품은 계속 출시가 되고 있으니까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라고 보고요. 앞으로 나올 신제품의 흥행, 평가가 이런 분위기를 좌지우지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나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일단 3월 7일 발표된 아이폰14 옐로, 이 제품의 국내 출시가 3월 14일에 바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지난 10월에 출시되면서 이미 전파 인증 과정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출시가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오매불망 기다렸던 애플페이의 국내 출시가 21일로 확정된 것도 하나의 영향을 줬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갤럭시 S23의 사전 예약, 출시 이게 모두 끝나니까 순차적으로 다 이루어지는 그런 모양새가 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준 그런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애플페이는 현대카드에 한해서 일단 사용이 가능합니다. 8개 카드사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애플과의 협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당분간은 현대카드 독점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애플페이의 첫 파트너가 현대카드이기 때문에 현대카드는 종류에 상관없이 애플페이에 등록해 결제할 수 있는데 비자, 마스터 다 가능하지만 아멕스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루머가 있습니다. 이건 실제 오픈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애플 본사에서 핵심 고위 관계자가 직접 한국을 찾을 예정이라고 하는데 팀쿡이 직접 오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알만한 임원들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출시 카운트다운, 대형 가맹점의 애플페이 결제 시연 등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런 이벤트가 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체험 후기들이 유튜브를 비롯한 온라인에 가득 찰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이런 게 가장 두려웠기 때문에 애플페이 국내 상륙을 최대한 지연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이폰14 옐로는 애플페이 국내 출시 기념 에디션 이렇게 봐도 무방할 정도로 타이밍이 절묘합니다. 3월 7일 날 발표, 3월 14일 국내 출시, 3월 21일 애플페이 국내 상륙, 일주일 단위로 계속 이루어지는 겁니다. 전작 아이폰 13 같은 경우는 프로 모델에 새로운 색상이 추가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아시는 알파인 그린이죠. 하지만 이번 아이폰 14에는 프로 모델이 아닌 일반 모델의 신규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프로 모델에 너무 많은 쏠림이 생겼기 때문에 아이폰 14 일반 모델의 재고 소진에 좀 더 초점을 맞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폰 14 옐로 일반 모델입니다. 플러스 모델에도 이 색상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의 디자인과 색상을 확인할 수 있는 렌더링이 있고요. 실제 실물의 크기와 동일합니다. 측면에 보시면 아이폰 이렇게 적혀져 있고 마찬가지로 애플 로고도 있습니다. 다 옐로우로 깔맞춤이 이루어졌습니다. 녹색 화살표를 방향에 맞춰서 쭉 뜯어주시면 그 상태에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박스를 비닐로 포장이 되어 있었는데 아무래도 친환경 이런 걸 강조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오, 색상 완전히 노랑노랑합니다. 예전에 아이폰 5C 모델을 보면 다양한 색상이 있었는데 옐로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비비드했거든요. 근데 아이폰 14의 옐로우는 좀 많이 연하고요. 봄에 어울리는 산뜻한 컬러입니다. 봐도 봐도 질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색상입니다. 구성품은 라이트닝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간단 사용 설명서, 애플 스티커, 유심 트레이 제거핀 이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 프로 모델은 테두리 부분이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지만 일반 모델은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광각과 초광각 이렇게 듀얼 카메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측면에 있는 버튼 이런 건 기존과 동일하고요. 컬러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반 모델은 디스플레이 주변을 감싸고 있는 테두리 부분이 좀 더 강조가 되기 때문에 색상의 매칭에 따라서 전체적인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 14 프로 딥 퍼플, 중후하면서 고급스러운 맛이 있고요. 아이폰 14 옐로우는 상당히 산뜻하고 봄 내음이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딥 퍼플이 조금 더 마음에 들긴 한데 요즘 같은 시즌에는 옐로우 컬러가 좀 더 어울리지 않나, 유광, 무광 이렇게 차이가 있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아이폰 14 프로 모델에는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되어 있지만 일반 모델에는 전작의 노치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노치보다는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구시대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어디까지나 호불호가 작용할 수밖에 없는 만큼 본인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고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설정하면 됩니다. 화면 스타일은 라이트를 해도 되고 다크를 해도 되는데 아무래도 아이폰 14 옐로우 색상과는 라이트 모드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화면이 좀 더 밝아 보이는 설정을 하는 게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설정이 다 되면 아이폰 시작하기 이 화면이 나오는데 아래에서 swipe를 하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깔맞춤에 진심이신 분들은 이번에 정품 실리콘 케이스로 카나리 옐로우라는 신규 색상이 추가되었으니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봄날의 기운을 만끽할 수 있는 신규 색상 옐로우가 출시됐다는 것은 상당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국 유저들에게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수밖에 없는 애플페이 국내 출시에 맞춰 아이폰으로 넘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